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점잖게 해야지. 나도 점잖게 해봐야지.
오늘도, 네, 오늘도 조용히 말할게요.
떠들지 말고. 음. 자, 오늘은 꿈풀이에 대해서 제이 탄으로. 근데 법사님은 무슨 꿈풀이가 제일 듣고 싶어요? 골라서, 골라서.
저는요, 음,
나는 돈꿈. 내가 먼저 얘기해야지. 빨리빨리.
눈꽃?
나는 돈꿈.
저는, 저는 저기요. 아, 진짜 다랭이 다랭이 황금.
근데 그건 안 이루어졌잖아.
아니, 아, 그것도 지금 아까도 얘기했지만 십 년 미래를 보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다랭이 다랭이 꿈은 무슨 꿈이냐면, 구독자 여러분, 그 넓은 들판에 벼가 그렇게 고랑고랑마다 이렇게 아주 노랗게 아주 그냥 전부 다 익었다는 거예요.
벼가, 벼가 고개를 숙여갖고 막 노랗게 막 익어가지고.
그러면은 이건 진짜 좋은 꿈이거든요. 그래갖고 로또 사셨어요?
아니요, 그때 백 일 기도하면서 마지막에 삼 일 동안, 삼 일 남겨놓고 꾼 꿈이에요.
음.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조상님들이 잘 받았다는 것 같아요. 기도를.
그때, 초창기 때.
어, 기도를 잘 받아서 이제 다 좋은 곳으로 가셨다는 그 뜻인 것 같아. 그러니까 가시면서 그냥 가시겠어?
음.
선물을 주고 가지? 어, 그러니까 그, 어, 그거는, 어, 백일 기도 끝에 내가 그 신령님의 연금함도 물론 받기도 받았지만은 내가 그 좋은 일이 있다는 거, 왜냐면 사람은 그거는 꿈풀이 해몽자가 아니더라도 그거 다랭이 다랭이 노란 벼가 있다는 게 얼마나 기분 좋아요.
근데 아직 안 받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우리가 제일 좋은 색깔 중에 색깔은 아마 황금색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노란색도 좋기도 좋지만 황금색이라는 건 더 빛이 나고 더 무겁게 보이고 더 이제 색깔 자체가 이제 좋다는 뜻이죠. 그래서 황금색, 왜냐면 똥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똥꿈을 한번 얘기해 볼까요? 자, 황금색 똥이라는 거는 진짜 그야말로 황금색이에요. 어, 그러니까 어, 황금색 똥덩어리가 나한테 막, 막 이렇게 있었다든지, 아니면 그 황금색으로, 예, 화장실 문을 딱 열었는데 화장실 벽이나 이런 게 황금색으로 다 돼 있고 황금색 똥이 금으로 보이는 거지, 이제.
그런 꿈을 한 번도 안 꿔봤어요.
그러니까 지금 얘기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저도 지금 막 생각났어요.
네.
근데 우리가 똥꿈을 좋은 꿈이라 그러잖아요.
음.
그런데 이런 꿈, 제가 지금 말하는 이 꿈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안 꾸보셨던 분들은 상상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어요.
음.
화장실이 급해서 내가 화장실을 갔어.
네.
그랬는데 화장실 문 자체가 옆에 벽이랑 전부 다 황금색으로 빛이 반짝반짝 나는 거야. 황금색도 황금색인데 빛이 나야 돼요. 빛이 없는 황금색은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벼도 익기는 익었는데 노랗게만 익었지 시들으면 안 좋습니다.
음. 그렇죠.
그러니까 뭐든지 흰색하고 검은색하고 검은색이 안 좋듯이 검은색이 좋을 때도 있어요.
음.
저희, 저희 이런 거 무속을 믿는 데는 검은색이 왜 좋으냐?
그거를 깨비대감이라고 그래요. 어, 깨비대감, 굴뚝대감, 막 이런 대감님들 아니면 깨비동자 이래가지고 얼굴에 막 숫칠도 하고 꺼멓게 하고 그 다음에 눈 한짝으로 이렇게 하고 도깨비라고. 그래서 옛날에 시골에 도깨비 불 보면은 좋다고 그러잖아요.
음.
그래서 도깨비 불 따라가듯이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검은색이 좋다는 건데, 근데 똥에서는 검은색이 안 좋습니다.
네, 맞아요. 음.
그래서, 그래서 이 검은색, 어, 아까도 이제 언급을 잠시 잠깐 했지만 잔잔한 똥에서 내가 막 밟고 막 더럽다고 턱대든가, 어, 어, 꿈에서 너무 이것이 더럽다고 막 이렇게 막 인상을 쓴다거나 씻는다거나 이건 안 좋습니다.
그렇죠. 음, 음. 막 닦든가, 물에 씻고 막. 예,
그러니까 똥이라도 여러 가지로. 근데 제가 지금 첫 번째 전자에 얘기한 것처럼 황금색으로 되는 화장실 문인데 그 문을 열었더니 황금색 벽에다가 빛이 반짝반짝 나는 데다가 밑에는 자변기가 아닌 그런 재래식 화장실인데 똥이 이렇게 수북히 쌓였는데 그걸 똥이라고 생각해갖고 봤더니 금으로 다 변했다.
예, 옛날. 음. 와, 대박이죠.
어, 그래서 빛이 반짝반짝 나더라. 그러니까 이런 꿈은 진짜 대박이에요.
대박. 음.
근데 이거는 어떤 조상님들이 하여튼 나한테 기회를 주고 행운을 주고 막 이러는 거에서 너 한번 기쁨을 맛봐라 그러고 정말 하늘에서 내려준 운인 것 같아. 이런 꿈을 꿨을 때는 바로 로또를 사셔야 됩니다.
음. 예. <laughs> 음.
바로 로또를 사셔야 돼요. 왜냐면 내가 뭐 사업을 하거나 이런 거를 돼갖고 로또 당첨될 일이 별로 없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가끔 가다가 매일 사시는 분은 이런 게 있대요. 일주일이 행복하다고.
음.
음, 그 일주일이 왜, 어, 왜 일주일이 행복하냐?
그래, 맞아요. 기다리니까.
기대에 부푼 꿈을 안고 있잖아.
음.
혹시나 될까? 되면 나는 뭐를 할까?
음.
이런데 이제 토요일 되면 꽝 되면 이제 그 다음, 그 다음 주 또 사가지고 또 꿈을 꾸는 거죠.
또 사죠, 일주일.
그래서 이거는 기다리는 맛도 있는 것 같고, 내가 어, 어떠한 기대치?
예.
기대치가 있어가지고 그런 것 쪽으로 하는 건데, 그래서 이런 똥꿈을 그 안에 끄셨다면은 분명히 하루에 몇 장씩을 사든 한 곳에서 열 장씩을 사든 이것도 노력이 필요해. 한 장만 뚝 샀다고 이게 되겠어요?
그렇죠. 예, 맞아.
어, 투자를 해야지.
음. 예.
뭐든지 인간은 투자를 해야 되는 거야.
예.
이쪽에서, 이쪽에서 열 장 사고 저쪽에서 또 열 장 사고 이쪽에서 열 장 사고 돈을 왕창 쓰는 거야.
음. 예, 예. 어.
그냥 그때는 어디서 맞을지 모르니까.
그치. 그쵸.
그리고 어떤 번호가 적중하게 맞을지 모르니까 그거 분석하는 데도 있기는 있더라고요.
음.
근데 그거는
그 보살님들 막 또 저기 해준 것도 있잖아요.
뭐요?
로또 저기 번호 찍어준다고 막 그래갖고 그,
음, 그 로또, 로또점이라는 건 없어요. 근데 나한테 맞는 숫자가 있어.
음, 음.
그러니까 개인 개인마다 이제 숫자가 있는데 그런 점은 봐주지 않죠. 그런 거 있으면 나도 하게? 그러니까 그런 거는 안 가르쳐 주는데, 그 안 가르쳐 주는 게 아니라 못 가르쳐 줘요.
그래서 음,
뭐 알 수가 없으니까.
그쵸.
그런데 이제 숫자가 어, 이 사람한테 만약에 이자가 좋다, 오자가 좋다, 칠자가 좋다 이럴 때, 이런 해에, 이런 나이가 들었을 때 내가 어, 막 생일이 뭐 팔월, 제 생일은 팔월 십육일인데 팔월 십육일이다 뭐 이것도 들어가고, 아니면 내가 그날, 그날 꽂혔는데 우리 딸 생일을 하고 싶다, 뭐 우리 아들 생일을 하고 싶다, 아니면 우리 집 주소를 하고 싶다, 이게 다 꽂혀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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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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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어, 그쵸.
그러니까 꽂히는 숫자를 삽입을 하는 거지. 거기다가 이제 찍는 거지 이제. 그래서 그냥 툭 샀을 때 물론 당첨될 확률도 있지만 내가 뭔가 열심히 노력을 해가지고 이쪽 가게에서도 투자를 하고 저쪽 가게에서도 투자를 하고 이 꿈을 꼈다면은 그냥 진짜 그, 그 동네나 남의 동네, 내가 가고 싶은 동네에 가가지고 이렇게 몇 장씩을 많이씩을 사야 될 것 같아.
음. 네. 네. 그, 그렇죠. 네.
많이 투자를 하면 할수록 확률이 높은 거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이거 당첨되는 꿈을 꿈을 안고서 어 제가 지금 말한 그 꿈이 가장 당첨률이 높은 거고, 똥꿈 중에서는 어, 똥꿈 중에서는 그냥 똥만 밟을 게 아니라 그게 금덩어리로 변하는 거.
네. 음.
근데 그러면 이제 이걸 보시는 분이 아니 그런 게 어딨어 근데 그런 꿈을 꿀 때는 그러니까 로또가 그만큼 당첨되기 힘들다는 얘기예요.
어렵다는 거죠. 확률이 높고.
그러니까 열심히 노력해서 벌어서 그 돈을 어디다 투자를 해가지고 내가 좋은 꿈을 꿨을 때 투자하는 것도 바로 좋은 꿈이랍니다.
음. 네.
그러니까 로또를 사기도 사고 그 다음에 내가 주택 청약에도 이거를 넣어보고 아파트 당첨률이 또 당첨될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거기서 오억을 벌지 십억을 벌지 모르는 일이잖아.
음. 네. 음. 그렇죠. 그것도 로또야.
음, 그러니까 그것도 로또니까 꼭 로또 복권만 사는 거에 대해서 여기다 꿈을 다 버리지 말라는 뜻입니다.
음. 네.
내가 어, 예를 들어서 어떤 거에 아파트 당첨하러 갔더니 거기서 자동차가 당, 당첨이 됐어. 이것도 로또야.
<laughs> 어, 맞아요.
이것도 만약에 만약에 일, 이억짜리 차 받아봐요.
네, 어우, 대박이죠.
아니다. 근데 그때 세금을 좀 많이 떼겠다. 어.
아, 새 떼어도
세금, 세금 떼도 이거는 공짜니까. 근데 이 공짜를 너무 바라면 안 되지만 안 바랬을 때 생긴다. 이런 일들은.
행운이 행운.
음, 그래서 행운은 네잎클로버가 행운이잖아요.
예.
그래서 그분이 고개를 숙였을 때 총알이 빗나갔다 그래서 그제 그래서 그때부터 네잎클로버가 행운이라는 거라잖아요. 그러니까 아, 그래 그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근데 지금 우리가 찾아보면 세이클로버 다섯 클로버는 있어도 네잎클로버는 찾기가 진짜 힘들어요.
몰랐어요. 찾기 힘들어요. 예.
그러니까 막 그거를 한 번이라도 그 풀을 봤다면 아마 좋은 일들은 생기겠죠.
예.
근데 내가 행운이 생기고 어, 이런 로또 같은 기가 막힌 일이 생길 때는 전자나 후자나 무슨 일들이 생깁니다.
어.
나한테. 어, 좋은 꿈을 계속해서 꾼다든가 내가 뭐, 뭐 저기 기분 좋은 일만 생긴다든가 나, 내가 좀 붕 떠가지고 좀 긴장된다든가 왠지 괜히 기분이 좋다거나 미친 여자처럼 실실거리고 웃는다거나 그러니까 벌써 이 몸은 느끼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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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예.
나한테 행운이 오는 거 그런 운, 운이 온다는 걸 내가 느끼는 거지.
예. 음.
나만 모르는 거야.
그렇죠.
근데 몸은 느껴.
예.
그러니까 몸에서는 기가 펄펄 넘치는 거죠.
예. 예.
너 무슨 일 있어? 좋은 일 있어? 그러면 아니 이러고 어떤 사람들 만나보면 그렇죠.
응. 근데, 응.
너 얼굴 좋아졌다. 무슨 일 있어?
어, 맞아. 예.
이러잖아요.
예.
근데 그 당사자는 모르는 거야.
예.
그런데 이런 행운이 뒤에 숨어져 있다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런 행운은 꼭 드물게도 잘 오지 않지만 이런 꿈을 꿨을 때는 이거를 사는 게 맞고 당첨률도 거의 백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고, 어, 어떠한 꼭 로또가 아니더라도 제가 조금 아까 언급한 아파트 당첨이 되거나 차를 뭐 공짜로 탄다거나 예를 들어서 그런 공짜에 나는, 그런데 세상에 공짜는 없다 그랬어요.
음. 음.
그 사람이 그거 하나 받기 위해서 얼마나 물건을 샀겠어요.
<laughs>
그거 공짜를 당첨되기 위해서.
그쵸. 예.
안 그러면 내가 그 아파트 저거 하지 않았는데도 그냥 사놓는 걸로 해서 이득 별로 볼 게 없는데 했는데 해서 그것이 또 당첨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나한테 좋은 일이 있다는 거는 분명히 그 좋은 일로 인해서 나한테도 내가 보시할 일도 있고 해코지 당할 일도 있고 내가 당할 일도 있다는 걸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그럼요. 네.
항상 좋은 일에는 막아 끼고 좋은 일에는 또 내가 어떻게 솔선수범 해가지고 내가 베푸는 것도 있어야 되니까 똥꿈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뭐 똥을 싸서 뭉갰다든지 이거는 좋은 게 아닙니다. 왜? 뭉갰기 때문에. 그래서
근데 꼭 꿈을 꾸면요, 막 씻어. 꿈에서 막 더럽다고 막 씻더라고. 그러니까 안 되나 봐.
그러니까 우리 머릿속에는 똥은 더럽다는 표현이 나온 거야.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아까 내가 얘기한 똥을 봤는데 갑자기 황금 덩어리로 바뀌어서 빛이 반짝반짝반짝 났다.
예. 예. 예.
그러면 그게 설령 똥이라도 내 눈에는 금덩어리로 보기 때문에 그걸 잡을 수 있고 내가 안을 수가 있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근데 꿈에서도 똥이라는 건 더럽다는 생각이 드는 거지.
예. 그러다가 막 씻잖아요.
그래, 그러니까 법사님한테는 아직 그런 기회가 없다는 거야.
걔가 없다. 알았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왜 어떤 우리가 합의가 들 때는 실적으로 합의가 들 때는 그 사람하고 잠자리를 잔다든가 뭐 이러면은 저희 같으면 뭐 신장님하고 합의가 든다고 그러고 막 이렇다는 말도 있는데 이 말은 어디에서 나온 말이지만 아직까지도 이 말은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이제 꿈꾸면 막, 음, 음, 예. <laughs>
그래서 어, 진짜 연예인들 막 이런, 이런 사람을 만나더라도 그냥 뭐 눈치, 그냥 보기만 봤지 그 사람하고 악수를 한다거나 이런 거는 안 해봤기 때문에 예, 요거는 또 이제 인간의 꿈으로 해서 나중에 대통령 이런 꿈들에서 나오겠지만 어쨌든 똥꿈은 그냥 똥꿈으로 끝날 게 아니라 이것이 무엇으로 변하느냐, 갑자기 집으로 변하느냐 금덩어리로 변하느냐 이거의 차이니까 금덩어리로 변하는 거는 꼭 로또를 사시는 꿈이 맞, 맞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 세상에 아까 조금 아까 공짜는 없다고 그랬듯이 내가 뭘 바라면 안 된다는 점, 이런, 이런 점도 욕심이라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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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예, 그쵸. 예.
그러니까 어떻게 비교를 해드릴지는 모르겠지만 그럼 사람은 욕심을 가져야지 생기는 거고 내가 과다하게 뭔가를 갖고 싶은 욕망이 생겨야지 그걸 간절하게 빌어야지 생기는 거지.
그래, 또 그게 있어야 돼. 응,
어떨 때는 간절하게 빌으라 그러고 어떨 때는 욕심을 버리라 그러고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되냐고 나도 하다가 보니까 열받네.
어, 어.
그, 그렇잖아요. 제가 말할 때도 보시를 열심히 하라 그러고 어떨 때는 간절하게 빌으라 그러고 어떨 때는 내려놓으라 그러고 그럼 어디에 갖다 바치냐고 하다 보니까 저도 열불은 납니다.
맞아요. 예, 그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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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만큼 힘들다는 거죠.
예. 그쵸.
세상살이 그냥 한평생 가면 그, 그뿐이라고 누군가 그랬습니다.
어,
근데 가면 가면 그뿐인데 그 가기 전에 내가 뭔가 업적을 남길 수는 없지만 뭐 옛날에 뭐 저기 그 뭐 이순신 장군이나 막 이런 강감찬이나 막 이런 장 세종대왕이나 이런 업적을 남길 수는 없지만 저 또한 제가 언젠간 얘기했지만 유튜브에서 그래서 백만 명의 매세 몇 번째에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도 똥꿈을 향해서 어 그런 거를 좀 음, 바래본 적이 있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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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저는 그런 바람은 사실 없었어요.
응,
아, 그냥 막힌 돈을 뚫어주게 해주세요. 지금 뭐 수입이 없으니까 어, 저도 좀 잘 불리게 해주세요.
응,
연금하게 해주세요. 이런 거는 정말 날이면 날마다 햇바닥이 닳도록 빕니다.
응,
그런데 어, 어떠한 허황된 꿈이나 이런 거는 솔직히 안 빌어봤어요. 왜? 그거는 허황된 거기 알기 때문에.
응.
그래도 그거를 바랄 때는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일주일 동안 내내 기대해가지고 진짜로 그거 안 맞춰졌을 때는 조금 이제 어, 실망도 하고 낙심도 하고 그랬겠지만 맞는 사람은 아마 그렇지.
그쵸. 응. 실망도 하고. 또 사, 그럼.
또 사면 되지, 그치?
계속 사.
응. 계속 사고 걸릴 때가 있을 거예요.
응,
자, 우리 모두 로또 복권에 대해서 똥꿈에 대해서 꾸시려면 마냥 기다리지 말고 열변을 토해가지고 내가 간절하게 바라든가 아니면 그 로또방 앞을 하루 종일 왔다리 갔다리 지나가면서 저 로또방에서 로또가 나오게 해주세요.
응, 응,
당첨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를 막 불어넣는 거야. 그럼 그 로또방에서 사면 언젠가는 되지 않겠어요?
응,
뭐 그, 그, 그 소리 있듯이, 예, 저, 인디안들이 빌면은 비가 올 때까지 빈다.
응, 응.
그러면 그거 맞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랬듯이 나도 로또가 당첨될 때까지 산다. 뭐, 그러면은 언젠가는 몇백억은 안 되더라도 뭐 자그마한 거라도 되지 않겠어요?
<laughs> 응. 그래.
그런 꿈을 안고 그런 기대치를 해보시라고 저도 한마디 해봅니다. 저도 한번 간절하게 한번 로또가 한번 되라고. 그런데 우리 같은 사람은 그거 주면은 그 다음 일은 꽝일 거예요. 손님도 안 들어오시고 손님의 제갓집에 어, 일도 안 풀어질 것이고.
맞아요. 응,
왜? 우리는 신은 신인데 앞에 기자가 붙으면 귀신이잖아요.
응.
그래서 어찌, 어찌됐든 간에 똥꿈은 우리 꿈들 중에서 그래도 제일 바라는 꿈이고 좋은 꿈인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모두 다 같이 똥꿈을 향해서 그 똥이 금덩어리로 변하는 이런 상황이 되면 큰 부자 될 수 있으니까 좋은 일 많이 하시고 어, 주무시기 전에 좋은 생각을 많이 하시면 이런 꿈을 꿀 수 있답니다.
응, 응.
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